어, 살짝 자다가 일어나니까 피부가 더 뽀샤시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어디냐면요, 저희 애들 공장에서 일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놈 새끼들이 일을 잘하고 있는지 제 누나가 또 사모님이 감시하러 왔어요. 오늘은 월요일 저녁인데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삼십 분이거든요. 비도 조금 사부작이 내리고 있어가지고 약간 막걸리에 파먹으면 굉장히 좋을 날씨 같기도 하고, 공장으로 몰래몰래 가가지고 애들이랑 인사하러 한번 가볼게요. 어, 나 근데 추우니까 좀 먼저 뛰어갈게요. 어, 추워. 아, 추워! 동동동동동동동동. 자, 오늘은 몰래 온 손님 컨셉으로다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보시면요, 여기 보이시나요? 조승현이 보이시나요? 조승현이가 일하고 있어요. 헉, 뭔가 좀 멋있다. 검정색으로 저렇게 입고 일하니까 조금 약간 내 색이 좀 멋있는데? 떡, 떡, 떡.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의 몰래 온 손님 바로 정 to the E to the I. 안녕하세요. 인사하세요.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빨리 꾸벅하세요. 일단 인사. 안녕하세요. 구십 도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누구시죠? 오늘 여기 왜 계신가요?
저는 로스터니까 여기 있죠?
아, 원래 직업이 로스터이신가요?
네.
언제부터 로스팅을 하셨나요?
태어났을 때부터.
아, 태어났을 때부터. 그럼 태어났을 때 응애가 아니라 뭐라고 불렀다고?
퍼스트 크랙.
<laughs> 뭐예요?
이제 뭐 간단하게 설
간단하게 설명해줘야 돼요.
지금 얘 기계 이 정보를, 아, 일로 일로 와보세요.
칠, 육, 어.
이것들이 지금 이 유에스비를 통해 노트.
우와, 이거 카메라 좀 나와도 되나요?
아, 이거 기밀사항 안 돼.
아, 기밀사항이에요. 어, 근데 되게 멋있다. 어, 근데 조승현 멋있다.
그
뭔가 이 주머니에 이거 손 넣은 거 봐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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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역시 그거 알아? 남자는 자기 본업을 열심히 할 때가 가장 섹시하대.
그렇죠.
야, 조승현 멋있다. 각도 또 약간 이렇게 멋있는 거 알지? <laughs> 어, 근데 멋있다.
제가 여기 총 책임자입니다.
어. 아, 총 책임자예요. 여기 밑에 직원이 몇 명인가요? 예. 어, 근데 이거, 이거 혹시 손으로 만져봐도 돼요?
아,
새까맣게 그러면 나중에 변하는 거예요?
그렇죠. 어, 지금 지금 중요한 시점이에요.
아. 야, 자기 본업 열심히 하는 남자 너무 멋있다.
이제 얘, 얘를 통해 일로 이 생두들이 가는 거예요. 소리가 굉장히 크니 조심해 주세요.
어. 네. 와. 승현 씨, 근데요, 여기 이렇게 이지스터가 엄청 대빵만한 큰 애도 있고 이렇게 조그만 애기도 있어요.
예. 네.
뭐 두 대나 있는 거야? 우리 회사 이렇게 잘 나가? 야, 뭐 거의 지금 대한민국 쓸어 담겠어.
얘는 이제 큰 거 에스프레소
어, 요즘 프리츠 막 뺨 뜨고. 아, 프리츠 잘 나가는 거?
발톱의 때만큼도 못 가죠.
아, <laughs> 왜?
요즘 우리 회사 납품량 좀 치나 보네? 얼마나 나오는데? 막 십 톤씩 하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아 근데 잠깐만 승현아. 아 승현씨, 내가 곧 백만, 미래 백만 유튜버가 될 누나 애기한테 잠깐 기계 꺼야 되는 거 아니니? 내가 백만 유튜버가 될 중꺾그마 정신으로다가 우리 회사의 미래 납품량이 얼마나 되는 건가요?
이십칠 톤.
<laughs> 이십칠. 어? 여기 새로운 직원, 뭔가 저기 직원 한 분을 지금 발견했어요. 똑똑똑. 어, 안녕하세요. 어, 근데 여기 지금 연나방에서 그때 뵀던 아주 잘생긴 훈남 막내 직원 아니신가요? 안녕하세요.
맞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분은 누구예요? 뉴팬데?
신입, 신입입니다.
이름 뭐예요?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아이엔에프피.
어, 머리 이발하셨죠?
이발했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오늘 이제 드립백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 드립백 포장하고 있어요? 아, 커피도 내리고 이렇게 드립백 포장도 하는구나. 근데 이거 이렇게, 이렇게나 많은 거를 왜 이렇게 혼자 하고 있어요?
조만간에 공연이 있는데
네. 네. 근데 약간 목소리 조금 크게 해주셔야 돼요.
<clears throat> 조만간에 공연이 있는데
<laughs> 아, 네. 조만간에 공연이 있는데.
어 이제 공연 보러 와주신 분들께 이제 협찬을 받았습니다.
어. 아, 진짜 협찬? 누가 협찬해 주시는 거예요?
저희 대표님이 <laughs> 예, 맞습니다.
아, 대표님이 협찬을 해준다고? 공짜로?
총 육십 개인데 예,
총 육십 개요? 그러면 이거를 한 사람당 이렇게 해가지고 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 안에 몇 개나 담아주는 거예요?
열 개.
아, 대표님 멋있다. 아, 여기 이 집 대표님 좀 마음에 드네. 대표님 결혼하셨나요?
예, 제가 축가 불러드리고 왔습니다.
아, 축가도 불러드렸어요? 야, 내가 봤을 때는 대표님 사모님 좀 예쁠 것 같아. <laughs> 우리 막내 직원님이 보시기에 대표님의 장점 세 가지.
네.
하나, 두 번째, 둘, 카리스마 장렬 세 번째.
잘생기셨습니다. 카리스마 있으시고 밥을 진짜 잘 사주시고.
파이팅 하시고요. 우리 막내 직원님 응원할게요. 이 회사는 아, 복지가 장난이 아니네요. 직원이 이거 공연한다고 저렇게 막 협찬까지 해주는 회사님 진짜 대박이다. 여기는 잘 될 수밖에 없겠다. 이십칠 톤? 야, 조만간이다. 대한민국 긴장해라. 야, 여기 회사 이름 뭐냐? <laughs> 언캐니가 쓸어버린다. 여러분, 우리 회사 다 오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멋진 로스터님도 계시고요. 저렇게 다재다능한 막내 직원부터 또 우리 여기 회사 대표님이 그렇게 카리스마에다가 그렇게 잘생기셨대요. 직원들을 오질나게 챙기시고 내가 봤을 때는 사모님도 기깔나게 예쁠 것 같... 안녕! 승현씨 파이팅 하세요. 아 맞다, 승현씨 우리 내일 그건 거 알지? 내일 카페 투어 나랑 갈 거지? 나 카페 투어 내일 촬영하는 날인데 승현씨랑 같이 우리 하는 거잖아.
저 내일 월차인데요?
내일 월차예요?
네.
아니 월차 쓰는 거 왜 나한테 상의도 안 하고 혼자 막 그렇게 월차 써? 우리가 그것 정도밖에 사이가 아니야? 나 꽤나 우리가 가깝다고 생각했는데 나 혼자 착각이었나 보네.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케아! 이케아에 왔습니다. 사실 오늘은 그 조승현 씨랑 카페 투어 하는 날이거든요. 근데 조승현 씨가 오늘 월차라는 거예요. 월차가 아닌데 월차라고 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카페 투어를 못하게 돼서요. 오늘은 이케아에 구경 왔어요. 가구를 좀 사기도 해야 되고 밥이 맛있다나 뭐 그래가지고 그리고 여기 어떤지 좀 시장 조사를 좀 하러 왔어요.
자, 주중에 노는 사람 장점이 뭐냐면요, 여러분. 이런 대형 쇼핑몰을 와도 사람이 없어요. 여기 주말에 오면 미어 터진대요. 주중이라 가지고 지금 조금 약간 한산합니다. 촬영하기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죠. 약간 이케아 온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호피 무늬 옷을 입어봤어요. 이렇게 한번 이동해 볼게요. 여기 이제 쇼룸 들어가는 길. 제가 사실 이케아에 별로 와본 적이 없어가지고 남들 다 이케아 얘기할 때 나는 이케아에 대해서 얘기할 수가 없는 거야. 뭐 주방 기기 같은 거 이렇게 해놓기도 하고. 어. 아, 근데 여기는 그냥 사람이 잘 수도 있나 봐. 막 앉아서 쉬고 자고 막 이렇게 할 수 있는 어떤 사람이 여기. 어? 어머. <laughs> 무슨 돌아. 얘, 어머, <laughs> 잠깐만.
아, 잠깐.
<laughs> 잠깐만. 야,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인데 이거 뭐야?
에?
어머, 이 사람 봐라. 야, 여기 대박이다. 어머!
여, 아니, 여, 여긴 왜 오- 여긴 왜 오셨어요, 여기?
아니, 오늘 월차시라면서요. 조승현 씨. 헉, 잠깐만. 또 여기 two shot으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잠시만요. 어머, 조승현 씨. 여기 숙박도 되는 거야?
저는 호캉스 대신에 이케아로 와요.
어. 아, 호캉스. 아, 여기 좋다.
제, 제 침대예요, 이게.
어머. 아, 여기 <laughs> 여러분, 요즘 애들은 약간 요렇게 또, 어머, 나는 있잖아, 이케아 거의 처음 와봤거든요.
예. 예.
그래가지고 오면서 여기는 이렇게 사람들이 저 노숙하는 사람들 막 자기도 하고 막, 어머, 저 미친놈 저긴 해요.
아, 근데 왜 오셨어요, 여기?
김포 살잖아. 여기 가깝다며. 그래가지고 이케아를.
저 좀 더 자야 돼가지고 오늘 뽕 뽑으려면 여기서 더 자야 돼요.
<laughs> 아니, 신발까지 벗어놓고.
아.
조승현 씨, 밥은 먹었어요?
예. 아, 저 아직
여기 주변에 뭐 밥이나 같이 먹으러 갈까? 쏠랑쏠랑? 우리 이렇게 또 만난 것도 내가 진짜 우리는 졸라게 인연인 게 이렇게까지 만나냐.
뭐 저한테 지피에스 심어놓으셔?
<laughs>
여기 오면은 먹어야 될 게 있긴 있어요.
아, 진짜?
이케아 내부에 외국 푸드코트처럼 파는 데가 있는.
외국 푸드는 뭐야? 왜 또 푸드 할 때만 해? 먼저 밥부터 한번 먹고 다시 이제 승현 씨의 이 <laughs> 옷은 어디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아, 옷 좀 꺼내놓고 이렇게.
<laughs> 누가 보면은 진짜 장난 아니라 네 방 같아.
예. 여기 제 전용이에요.
자, 여러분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먹는 거 엄청 잘 되어 있네요. 헉, 이케아 레스토랑 카페. 오, 여러분 저 지금 너무 설레요. 헉, 먹는 거 너무 많아. 여긴 가구 머시기 그런 거 아니었어, 이케아? 음식 종류도 엄청 많고요. 뭐, 뭐 아이스크림도 팔고 막 일단 냄새가 뒤. 빨리 밥부터 먹고 그다음 가구를 보든 듯 말든 듯. 와, 되게 많이 샀다. 헉, 야, 조승현이 마음에 든다, 야. 정신 차렸구나, 드디어.
정도로.
너무 마음에 든다. 이케아 좀 괜찮다. 야, 이케아 자주 오자, 야.
여기는 쇼핑부터 먹을 것까지 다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오, 승현 씨 잠깐만.
네.
어? 어? 어디선가 이거 많이 보던 건데? 이거 뭐야? 어디서 난 지갑이에요?
저희 대표님이 또 생일 선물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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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뭔지 아세요?
뭐예요? 이거 뭐예요? 어머.
이제 이제 좀 여기서 살짝 카드 꺼내서 계산하니까 좀 가오가 살더라고.
아, <laughs> 마음에 들어요?
아, 너무 마음에 들죠. 주변에서 다 자기 거랑 바꾸자고.
어.
이런 거 카드 결제할 때도 봐, 보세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음.
미리 이만큼 꺼내놓고 이런 느낌.
어, 어. 아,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으로.
네, 손가락 엣지 보이시죠?
아, 엣지 있는 느낌으로다가.
네, 물론 꺼낼 때는 이렇게 드리지만 계산할 때는 좀 공-, 최대한 공손하게 이렇게 드리고.
어. 공손하. 박수부터 치고 시작하자. 이건 뭐예요?
이케아에서 파는 커피
아, 아 뜨거.
천오백 원짜리 컵 사면은 이제 무제한 리필로. 커피 맛은 좀 어떠세요?
음, 밥 먹자. 음, 음, 파스타 이거 얼마예요?
한 육천 원?
완전? 음, 음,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골고루 많이 먹을 수 있고.
음. 야, 김치 누가 샀냐? 잘 샀다.
맨날 디저트 드실 때 파김치 땡기신다고.
음, 이런 거 좀 쟁여놔야겠어. 가방에 넣고 다녀야겠다.
평소에는 주로 어떤 음식 즐겨 드세요?
잡식인데요? 근데 진짜 다 좋아해요.
이 먹방 이후에 오늘의 일정은 어떻게 되시나요?
쇼룸 가가지고요. 밥 먹었으니까 낮잠 한숨 때리고 테이블 같은 그런 데서 커피도 한 잔 마시고 이게 좋더라고.
근데 지금 체크아웃 시간이 지나가지고 다시 못 들어가고요.
아, 그래서 휴대폰 꺼낸 거였어.
네, 체크, 체크아웃이 열한 시, 아까 열한 시부터, 그리고 사실 지금 이제 점심시간 되면은 사람 많아져서 이제 쪽팔려서 못 먹을 거.
<laughs> 아니, 손님들이 봤을 때는 여기 직원인 줄 알겠어. 여기 실제 사람이 누우면 이런 느낌입니다까지 보여주는 모형 같아.
마네킹 수준이죠, 그냥.
음, 난 그래서 아까 어머 저기 봐라, 저기 사람들이 노숙자 누워있다 이랬다니까.
그럼 여기서 밥 먹고 빠이빠이 하는 건가요, 저희는?
그럼 여기 디저트 맛있는 그런 카페는 없어? 우리도 약간 카페 투어 유튜버인데 또 영상에다가 맛돌이 카페가 안 나오면 이것도 약간 섭섭하거든. 이렇게 날씨도 좀 우중충하니까 달달한 거 있는 그런 맛돌이 카페를 하나 가볼까?
저는 오늘 디저트 안 먹을 거예요. 저는 그냥 바로 커피 한 잔 때리러 갈 건데, 커피 드시러 갈 거면 저랑 같이 가셔도 되고.
음, 음. 아, 이렇게 밀당하는 거 싫어요. 부탁해주세요. <laughs> 또 막 스페셜티 이런 데 가는 거 아니야 또? 아, 나 스페셜티 요즘 좀 좋아해.
그래도 입맛이 많이 올라오셨다는 좀 소문이 있던데.
진짜? 누가?
사모님 입맛이 많이 올라오셨다고 하더라고요.
그건 내가 낸 소문이야.
어쨌든 오늘도 저 따라오세요, 그러면.
그 카페가 여기서 멀어요?
하루는 한 삼 분이면 갈걸요? 이 고양시 지금 대장 먹고 있는 카페가 하나 있- 지금 여기 위쪽 부분 다 씹어 먹고 있는데 제가 거기 한번 모셔갈게요.
음. 음, 사장님 잘생겼어요.
잘생기진 않은. 커피를 마시면 잘생겨 보이죠, 그 사장님이.
아, 아, 그 정도로?
얼굴 보시면 알 거예요.
음.
잘생겼어요.
우리 한 밥 먹은 지 십 분 됐나?
저희는 밥 먹을 때 좀 속전속결이죠.
음, 밥 먹을 때 진짜 별로 말을 안 하는 스타일이네. 어릴 때 집이 엄해가지고, 그치?
정말.
이제 대사를 다 외워버렸어.
예.
야, 근데 배부르니까 좀 졸리다. 아까 침대 좀 아늑해 보이던데?
예. 아까 그 침대에서는 자지 마세요.
왜요?
제 침대여가지고.
아. 끝장냈습니다. 와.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이제 배가 부르니까 좀 졸리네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살짝 텐션이 떨어졌죠? 이케아에서 너무 밥을 온판지게 많이 먹어가지고. 여기 고양시 대장 카페라는 승현 씨가 추천해주는 곳에 도착을 했는데요. 아, 나 좀 졸리다. 아, 근데 약간 오늘 좀 차분하고 이렇게 조금 뭐랄까 좀 우아지게 나른한 오후를 이렇게 만끽하는 느낌으로다가. 아, 날씨 너무 좋다. 어.
엄청 넓어요.
아, 진짜?
현관도 넓고.
와, 약간 보라보라 느낌이 좋은데?
클라리멘토 들어오시죠.
어. 안녕하세요. 저희 촬영 혹시 해도 괜찮을까요? 얼굴 나와도 괜찮으신가요? 아! 어, 이제 졸업한 수험생 같아요.
맞아요. 어제 어제 끝났어요, 수업.
아, 스무 살 알바 하시는 거죠? 신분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그냥 바리스타입니다.
아, 이제 수험생을 끝난 이제 스무 살 바리스타님.
네.
이건 뭐예요?
저희가 나오는 싱글들을 번호를 붙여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아, 이게 뭔데?
로스팅 챔피언 국대 삼 등 했던 대회.
미래 국대 일 등이 여기 있잖아. 아, 이거 약간 원두고. 우와, 이 주사기처럼 생긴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이제 시향할 수 있는 뚜껑 열어서
음. 그럼 이제 가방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laughs> 커피를 좀 먹어보자. 사장님 추천을 하나 해주세요. 일단 제 오늘 느낌은요. 첫 번째, 잠을 깰 수 있는 커피. 두 번째는 상큼 달달하면서도, 세 번째는 뭔가 마시기만 해도 살이 싹 빠질 것 같은 느낌.
오, 딱 있죠?
어, 뭔가요?
사십삼 번 커피?
사십삼 번 커피.
네.
어, 저 이거 알아요. 게이샤. 저 이제 커피 공부 중이라 가지고 게이샤가 약간 팩의 에르메스, 잠깐만, 캐비어.
어.
맞나요, 선생님?
푸아그라.
아, 포아그라? 아, 오케이. 씨는 커피 뭐 드실 건가요?
저는 늘 말씀드렸지만 전 게이샤밖에 안 먹어요.
내가 게이샤 먹을 거야.
이 친구 위에 있는 네.
에스메랄다. 아, 분위기 좋다. 저희 저쪽 바 자리에 앉아도 돼요? 헉, 여기 안에 이렇게 로스팅도 하시고요. 여기 지금 뒤통수가 두 개가 보이는데.
저 사람이 대표죠.
아, 검정 색깔이 검정 색깔 <laughs> 검정색 인간이 대표님이시랍니다.
응. 응. 그 로스팅 챔피언.
로스팅 챔피언 우리 미래 로스팅 대표님.
그리고 저 기계가 로스터기 중에서도 명품이라 불리는 네덜란드산 기센 더블유 십오.
네. 어. 아, 진짜? 기센?
이제 거의 돌아간다 돌아간다. 이제 곧 배출하는 거예요 이제.
오. 옆에 그 회색 후드 입으신 분은 아들이신가요? 옆에 그 회색 후드 입으신 분은 아들이신가요?
네, 여기서 일하는 친구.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요, 우리 거기서 촬영 너무 행복하게 잘했거든요. 커피 마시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너무 알차게 촬영을 잘하고 행복하게 집에 왔어. 편집을 딱 켰어. 여기까지는 아무 문제 없어. 근데 이 순간 다음부터는 초점이 하나도 안 맞는 거예요. 도저히 이거는 살릴 수가 없는. 아... 그래서 여러분 한 번 더 가서 재촬영을 하기로 했어요. 내 인생 근데 왜 이러는 거야? 누가 아는 사람 있어?
브라보 my life죠. 와, 지금 일산입니다, 여러분. 아침 대바람부터 화장하고요. 지금 이렇습니다. 여기 열한 시 십사 분인데요. 우리 제 차랑 힘내봅시다. 아니, 한 번 했잖아. 두 번째 더 잘할 수 있잖아. 내 인생 무조건 한 발 한 발 나아갈수록 발전하는 삶이거든. 아... 오늘은 우리의 젊은 파워, 엠지의 대표명사죠. 아, 대명사죠. 우리 회사의 완전 젊은 피, 완전 심우물, 완전 마스코트 이영씨와 함께합니다. 기대하세요. <laughs> 바로 카메라 켰어요. 안녕하세요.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새끈발이에요? 아, 여기가 어디냐면요. 근데 제가 사실 여기를 한번 왔었거든요. 핀트가 나가가지고 여기서 커피 한번 봐주세요. 제가 한번 추천해드려도 돼요?
아, 네, 물론.
어디 가면 저 게이샤 먹거든요. 저는 사십삼 번 게이샤. 그리고 게이샤의 좀 더 상위 호환 버전이 있대. 게이샤 위에 게이샤랄까?
네.
그게 에스메랄다 맞죠?
그럼 또 다른 게이샤가 한 개 더 생겼어요.
그러면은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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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렇게 세 잔 다 주세요.
아, 세 개 비교해보세요.
네네네.
아,
그리고 잠깐 와봐요.
네.
여기 이제 제가 안녕하세요. 여기 공간에서 소개를 잠깐 해드리자면은 여기 지금 저기 보이시는 저기 있잖아요. 로스팅실인데 이 기센이라는 저거 있죠.
네.
로스팅 기계 약간 포르쉐랄까? 칸타페 있고 있고 벤츠 있고 하는데 쟤는 포르쉐. 나 또 포르쉐 좋아하잖아.
어제 이제 대표님이 약속하셨거든요.
뭐?
기센 사드.
기센 사준다고? 아니 우리 집 양반은 맨날 그렇게 어디 가서 사준다 사준다 해.
<laughs>
근데 이름 좀 깐지난다, 기센.
기센. 네, 센. 죄송합니다.
오늘 게이샤 삼 종을 마실 거기 때문에 이게 사십삼 번. 음.
진짜 꽃향기가 났습니다.
꽃향기가 났어?
네.
그냥 이렇게 게이샤만 세 개 사주는 누나 있어 없어?
없습니다.
없지. 근데 어디 가서 만약에 너한테 이렇게 사준다고 하잖아? 그게 다 약간 음흉한 <laughs> 어디 소방소방 가서 따라가면 안 돼요. 이게, 이게 저번에 이제 승현 씨가 골랐던 에스메랄다. 달라?
네, 다릅니다. 전 거보다 조금, 조금 더 저는 상큼, 상큼한 느낌이 있는.
아니야, 자신 있게 얘기해. 어깨 펴고.
아, 예.
어. 엠지가 맞다면 맞는 거예요. 어때?
좀 단 냄새가 많이 납니다.
음.
혹시 이 볼은
아, 이게 제가 설명했는데 만약에 틀리면 매니저님이 도와주세요.
아, 네네.
저 금색깔이 칠링볼이라고 하는 건데 냉동시켜놨다가 꺼내시는 거 맞죠?
실링,
드리퍼 통해서 커피 액이 내려왔을 때 순간적으로 엄청 차갑게 만들어져가지고 향미를 딱 가둔다고 해야 되나? 이 액체가 이렇게 같이 떨어지면서 이 액체 속에 그 향미가 좀 더 녹아드는 거지. 맞나요?
어, 차갑게 함으로써.
이게 비싸요.
하나에 얼마씩 해요?
볼 자체는 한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할 거예요. 이 아예 스탠드 자체가 한 이십만 원?
이영아, 너 큰 가방 가져왔지?
네.
준비됐지? <laughs> 카페 분위기는 좀 어때요? 조금 크게 얘기해야 돼, 목소리를.
<clears throat> 굉장히 깔끔합니다.
<laughs>
이 카페의 뭔가 톤이 딱 보라색인 것 같아서 특이하네요.
음... 그쵸. 사장님한테 저번에 왔을 때 여쭤봤어요. 커피 업계에서 잘 선택하지 않는 컬러, 남들과 좀 다른 걸 해보고 싶다.
음,
보라색을 왜 좋아하신대? 자기 좋아하는 색깔을 하는 거야.
음, 그쵸.
그치. 근데 오늘 오면서 왜 일섬이지? 이런 생각 안 들었어?
어,
아무 생각 없었구나. <laughs> 로스팅 공간으로만 할 수 있는 곳을 알아보시다가 우연하게 여기로. 남자 사장님 되게 멀리서 오신다고 들었는데 서울에서. 저는 항상 직장을 학원을 옮길 때마다 이사를 갔어요. 그 학원 근처로.
음.
그냥 이사하는 이유는 그동안은 여기에 완전 뼈를 묻겠다.
못 그만두게 아예 이사를 그만두고 싶어도 나 여기 살
그치? 할 수 없어. 그게 나, 나 스스로를 그냥 가둬버리는. 이렇게 지금 커피를 주셨어요. 요겁니다. 게이샤고, 두 번째는 이렇게 에스메랄다. 세 번째는 이영 씨가 해주세요. <laughs> 어, 네.
피나요?
근데 지금 얼굴이 잘생기니까 얼굴을 자꾸 잡네. 오케이.
저희 손잡이 없는 잔 진짜 좋아하거든요.
왜요?
예쁘니까요. <laughs>
안 하시고. 어때요? 근데 이 딱 마셨을 때 그냥 <laughs> 아기자기한 거 좋아한다.
저는 이 그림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딱 이 그림 같은 맛이 납니다.
최고의 칭찬이네요.
꽃향기가
어. 오케이, 두 번째 갈게요. <laughs>
역시 비싼 게 더 맛있.
나는 근데 확연하게 내가 느껴지는 거는 신맛 같은 게 확.
네. 아, 맞습니다.
아, 네.
저, 저도 그렇게 느꼈습니다.
어, 나 죽지 않았구나. 얘도 같은 파나마인데 농장이 다르네요. 얘도 똑같이 washed.
이 Perfect Persistence.
음. 그 persistence라고 하면은 영어 단어적으로는 좀 지속성? 여운이 좀 오래 남는다는. 자, 쓰게 마시고 <laughs> 삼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덕담도 한마디 해주세요. 새해가 곧 다가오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하는 일 다 잘 되시고.
아, 아 근데 이영이 잘하네. 목소리 톤이 되게 좋고. 그리고 세 번째 뭐야? 너무 맛있는데요? <laughs> 이거 너무 너무 맛있다. 이게 어떤 애예요?
아, 이거는 코스타리카 커피고요. 포도류나 모스카토 같은 달콤함이 좀 주된 커피고 이름이 이타다케라는 커피예요. 이 농장주분이 일본 분이어서 커피 이름이 다 일본어로.
아,
얘는 특히 노트가 정말 명확해서.
아우 너무 맛있다. 좋았어요, 우리 애기가. <laughs> 두 번째 오기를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영 씨랑 오니까 좋네요. 역시 젊은 피가 좋다야, 승현아. <laughs> 승현 씨의 전 직장이에요. 어쩐지 그래서 저번에 왔을 때 겁나게 깍듯하더라고. <laughs> 그러면 실제 바리스타 일을 해보니 어때요?
어, 저는 매일매일 즐겁습니다.
음.
매일매일 되게 즐겁게 하고 있고 많은 것들이 아직 새로워가지고 <laughs> 생각해보면 커피랑 음악이랑 좀 공통점이 많아요.
음.
지금은 커피에서 부족한 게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음악보다 사실 커피를 더 열심히 하고 있긴 합니다.
음, 음악은 왜냐면 이제 어느 정도 마스터의 경지에 올랐기 때문에 내가 갖고 놀 수 있는.
<laughs>
아, 근데 나 그거 생각해보니까 이영 씨 저번에 공연 갔었던 거 엄청 열심히 찍어놨거든요.
음, 아, 네.
그것도 뒤에 좀 붙여도 돼요?
아, 물론, 물론이죠.
진짜? 나 그때 진짜 진짜 약간 울었어요.
네. <laughs>
두려워하지 마, 이 모든 게 전부 다 내 것이야.
아, 진짜 잊을 수가 없어. 아, 그걸 넣어야겠다. 그러려고 그때 찍어놨구나, 내가. 우리 이영 씨 너무 완벽한 청년이죠. 제 외모와 인성과 그리고 음악적인 어떤 탤런트는 말할 것도 없고 커피도 너무 잘하실 것 같고 그리고 일단 잘 어울려. 난 안 어울려. <laughs> 내가 바리스타 한다고 생각해봐. 이렇게 시끄러운 바리스타가 어디.
이천이십사 년 목표가 있으십니까?
응. 아, 이천이십사 년의 목표는 저는 일단은 유튜브를 좀 잘하고 싶어요. 처음엔 진짜 질겜으로다가 시작을 했는데 욕심이 점점 생기더라고요.
음,
촬영하고 편집하면서 조금 더 성장을 해서 유튜브 채널을 좀 재밌게 잘 키우고 싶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좋은 카페랑 이렇게 좋은 인물들 많이 소개를 하고 싶고, 우리 구독자들은 이제 저처럼 이렇게 필터에 대해서 몰랐다가도 조금씩 더 알아가는 참고 역할을 하고 싶은 거예요.
어,
우리 그러면 이영 씨와 우리 이한 씨가 어, 둘 다 이이네?
네, 이,
<laughs> 이영 씨와 이한 씨의 우리 이천이십사 년 위시들이 잘 성취되기를 바라고요. 이영 씨와 함께한 즐거운 카페 투어였습니다. 우물 채널
어, 모든 스트리밍 사이트와 인스타그램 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 망고 한번 부탁드리고 여기다 내가 인스타 막 이런 거 아이디 이런 거 올려드릴게요.
<laughs> 아,
저희 잘 마셨어요. 저희 갈게요. 안녕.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이영 씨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우리 꼭 영상마다 꼭 해야 되는 게 있거든요.
<laughs>
삼백육십 도 무빙이라고 여기서 한마디 하시면서 이렇게 막 돌면 됩니다.
아, 어, 유튜브, 유튜브 화이팅!
마지막 인사해주세요. <laughs> 이영 씨 고생 많았어요. 안녕.
<laughs>
네, 여기 카페 사장님이신가요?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클라리멘토의 장영순입니다.
어, 다시 한번 텐션 높여가지고.
아, 이거 너무 들이대시. <laughs> 저 클라리멘토에서 이렇게 다 하고 있는 장영순입니다.
어. 장형수님. 자, 장형순으로 삼행시 시작해볼게요. 장.
승현 씨, 원두 다 쓸어 가자.
네? 제일 비싼 게 없는데.
네. 아, 제일 비싼 게 없어? 또 아쉽게? 아, 제가 돈 좀 쓰려고 했는데 제일 비싼 게 없어요? 그 맛있는 거 있어요? <laughs> 네, 있으시네요. <laughs> 그럼 맛있는 거 먼저 좀 사갈게요.
그 에스메랄다 판다 원두 있다 그럼 무조건 사야 되는.
무조건 사. 여러분 어디 가면은 게이샤랑 에스메랄다는 무조건 먹어야 된대요. 자, 저 요만큼 원두 사고요. 잘 마실게요.